오늘은 의사들이 말해주지 않은 건강 이야기 중에서 허벅지 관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당신의 허벅지는 튼튼합니까? 허리는 가늘게, 다리는 굵게. 내가 좋아하는 건강 비결 중 하나다. 먼저 줄자를 준비해 뱃살부터 측정해보자. 다리를 30cm 정도 벌리고 서서 숨을 내쉰 상태에서 배꼽 둘레를 재면 된다. 여성은 85cm 미만, 남성은 90cm 미만이라야 정상이다. 인치 단위로 환산하는 바지 치수로는 여성 34 미만, 남성 36 미만이다. 이를 초과할 경우 의학적으로 복부 비만이다. 이 기준은 키나 몸무게나 상관없이 일률적으로 적용된다. 성인병을 일으키는 내장 지방의 총량은 키나 몸무게와는 무관하기 때문이다. 복부 비만이 중요한 이유는 복부 비만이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심장병, 뇌졸중 등 각종 성인병의 뿌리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배가 나올수록 성인병에 잘 걸린다는 뜻이다. 여기서 잠깐 손가락으로 자신의 뱃가죽을 살짝 찝어보자. 얇으면 잘 잡히고 두꺼우면 잘 안 잡힌다. 난 잘 잡히는데. 두꺼운데 잘 잡히는데. 어느 쪽이 좋을까? 우리 상식과 달리 뱃가죽은 차라리 두꺼운 쪽이 좋다. 오예. 의학적으로 문제가 되는 복부 비만이란 뱃가죽이 아니라 뱃가죽 깊숙이 위치한 내장 사이에 낀 노란 기름을 말하기 때문이다. 이른바 내장 지방이다. 복부 비만에서 비롯된 모든 성인병들은 내장 지방이 원인이다. 뱃가죽이 아니다. 뱃가죽은 단순한 피하 지방으로 외모의 문제일 뿐 우리 건강과 대개 무관하다. 만일 허리둘레가 똑같은 두 사람이 있다면 뱃가죽이 얇은 사람이 두꺼운 사람보다 좋지 않다. 상대적으로 내장 사이에 기름이 많이 끼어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배는 불룩 튀어나왔는데 뱃가죽은 얇은 사람들이 가장 좋지 않다. 그러나 허리가 가늘다고 방심해서는 안 된다. 다리가 굵은 것도 중요하기 때문이다. 특히 허벅지가 중요하다. 허벅지가 중요한 이유는 인체 근육의 3분의 2를 차지할 정도로 근육량이 많은 부위이기 때문이다. 단일 근육으로 가장 크다. 허벅지 근육은 내분비 기관이다. 근육이 중요한 이유는 두 가지로 설명된다. 첫째, 근육은 인체가 보유하고 있는 가장 큰 당분 저장소다. 예전엔 쓰고 남은 탄수화물을 간에서 글리코겐의 형태로 저장한다고 생물 시간에 배웠다. 그러나 최근 연구에 따르면 허벅지를 비롯한 근육이 간보다 두세 배나 많은 당분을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하는 것으로 밝혀졌다.
밥을 많이 먹어도 허벅지가 굵으면 근육 속에 모조리 쌓아둘 수 있으므로 혈당이 쉽게 올라가지 않는다. 당뇨에 잘 걸리지 않는다는 뜻이다. 게다가 허벅지 근육에 쌓아놓은 글리코겐은 유사시 포도당으로 방출돼 인체가 큰 힘을 발휘하는 데 요긴하게 사용된다. 밤새 일을 하든 등산을 하든 평소보다 많은 에너지가 필요할 때 허벅지가 굵을수록 안정적으로 포도당이 공급된다. 허벅지 근육의 부피가 클수록 피로를 잘 이기고 매사 원기왕성하다는 뜻이다. 둘째, 근육은 인체 쓰레기 소각장 역할을 한다. 여기서 쓰레기란 식사를 하고 운동으로 쓰고 남은 이른바 잉여 열량을 말한다. 내버려두면 뱃살이나 혈관에 기름으로 쌓여 성인병을 일으킨다. 허벅지 근육은 24시간 내내 잉여 열량을 태워 없앤다. 따라서 허벅지가 굵은 사람은 혈관도 맑고 깨끗하다. 잉여 열량 등 노폐물이 혈관에 쌓이지 않기 때문이다. 혈관이 깨끗하면 뇌졸중과 심장병 등 치명적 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 성기능도 강해진다. 혈관은 음경에도 분포하기 때문이다. 허벅지가 굵은 사람일수록 정력이 세다는 말은 의학적으로도 일리 있는 말이다. 이처럼 허벅지 근육의 역할이 속속 밝혀지면서 허벅지는 단순히 걷기 위한 근골격기관이 아니라 신진대사를 조율하는 내분비기관이란 주장까지 등장하고 있다. 이쯤 되면 다리가 부실한 분들의 고민이 시작된다. 그러나 너무 걱정하지 말자. 중요한 것은 다리 자체보다 상체와 하체의 비율이기 때문이다. 체질적으로 다리 근육이 빈약한 사람이 있다. 괜찮다. 허리가 가늘면 된다. 반대로 배가 조금 나올 수 있다. 마찬가지로 괜찮다. 다리가 굵으면 된다. 오른쪽과 왼쪽 중 어느 한쪽 다리의 허벅지와 종아리를 줄자로 재어보자. 각각 가장 굵은 부위를 재면 된다. 이때 허벅지와 종아리 둘레를 합친 길이가 최소한 자신의 허리 둘레보다 길면 된다. 항상 여러분의 다리가 허리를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해주길 바란다. 마지막으로 허벅지 살갗을 손가락으로 살짝 집어보길 바란다. 얇은 사람이 좋을까? 두꺼운 사람이 좋을까? 정답은 얇은 사람이다. 내가 강조하는 허벅지의 본질은 근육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여러분이 손가락으로 잡고 있는 살갗은 피하지방이다. 이게 두꺼워서 허벅지가 굵은 것은 의미가 없다. 중요한 것은 살갗 아래 근육의 양이다. 같은 허벅지 둘레라면 살갗이 얇을수록 상대적으로 근육은 많다는 뜻이다. 손가락으로 잡히는 살갗은 얇을수록 살갗 아래 근육은 단단하고 굵을수록 바람직한 허벅지다. 이상입니다.